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종합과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가입자를 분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게 가능했습니다. 차명계좌를 쓰는 거죠. 아버지 혼자서 가입을 하면 이천만 원 초과되니까 엄마 이름으로 나누고 자녀 이름으로 나누고 손자녀 이름으로 나눕니다. 하지만 지금은 차명계좌가 인정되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차명계좌를 쓰는 경우에는 증여로 간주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그러다 보니까 증여세 폭탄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미신고 가산세 사십 퍼센트 최대, 그 다음에 납부지연 가산세 연단위 팔 점 공삼 퍼센트를 피할 수가 없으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가산세를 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입자를 분산하는 것은 아주 미봉책, 언발의 오줌 누기가 되겠습니다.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요, 그것이 아니고요. 어떻게 하시냐면요, 가수금을 활용하고 그 다음에 손자녀 법인을 통해서 법인을 통해서 자산 운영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콘스탄트김의 엔지피 플랜이 되겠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삼 대에 걸쳐서, 그리고요, 그 삼 대뿐만이 아니라 백 년 대계뿐만이 아니고요, 삼십 대 천 년, 만년 대계가 가능하죠. 종합과세뿐만 피하는 것이 아니고요, 상속증여세, 종소세, 아니면 건강보험료, 기타 모든 세금하고 각종 비용 처리, 그 다음에 투자 성과를 극대화시키고 법인세라고 하는 아주 낮은 세율로 세금을 부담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요, 건강보험료가 중요한데요. 나중에 고액자산가가 건강보험료에 노출된다면 가지고 있는 재산하고 소득에 대해서 건강보험료를요, 지옥 같은 건강보험료를 평생 지긋지긋하게 피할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손자녀 법인을 설립해서 콘스탄트김의 엔지피 플랜을 실행한다면 당연히 건강보험료를 평생 피할 수가 있는 아주 좋은 플랜이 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